네, 목사님, 오늘도 믿음의 신앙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오늘 목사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내용은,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거듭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교회 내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공식처럼 여겨져 있는 게, 거듭나야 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뭐 거듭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교회에서는 이제 성령을 받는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어떠한 의식을 통해서 침례 또한 우리가 거듭남을 강조하게 되고, 성령 또한 거듭남을 강조하고, 그리고 우리가 요한복음 3장 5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구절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무언가로 거듭나거나 확실하게 성령이 이제 무엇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되게 은연중에 얘기만 하지 확신 있는 어떠한 이야기들을 들을 수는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실로 진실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제 하나님이 영원하신 목적을 따라 인간을 지었는데, 그 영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기대하시고 또 그 기대하시는 모습은 우리가 흠없고 점없는 자로 인간의 모든 나약함이나 그 연약함들을, 그 한계들을 극복한 자의 생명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누리게 원하시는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약점이 완전히 해결돼야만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가 죄로 인하여 타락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 영원한 의를 소유하게 되는 것인데, 그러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의를 정하셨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고, 결국 이 의를 깨닫는 데에는 우리에게는 비밀처럼 감추어져 있는 신비한 일인데, 이걸 우리가 알았을 때, 깨달았을 때, 그렇게 믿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영원한 신분이라고, 그걸 이제 거듭남이라 그러는 거야.
일반 성도님들이 보통 알고 있는 것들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기독교에서는 침례라는 것을 받잖아요. 그 다음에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공식 같은 게 좀 있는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같은 내용일까요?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늘 말을 하는데 이게 참 난감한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 시선이 어긋나 있어가지고 이거 전체를 믿음으로 소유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아우성들이 좀 난다고. 교회마다 주장이 다르고 교단마다도 주장이 다르고 신앙마다도 주장이 다르다고. 그러니까 혼란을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선명하게 여기에 대한 이해를 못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이게 자꾸 문제가 되는 거야.
저희 징검다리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느 교회나 진리는 하나인데 그러한 진리의 내용들이 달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러니까 물로 나는 것은 무엇이고 성령으로 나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지. 그게 거듭나는 거 아니야.
약간의 그 인간의 뜨거움 같은 건 아닌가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으로 나는 것이다 이거지. 그렇게 났을 때 우리의 신분이 새로운 피조물 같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인간의 생명에 대한 어떤 한계를 하나님이 아시고 그걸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말미암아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약속을 정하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소중한 약속, 그 영화로운 약속이라고, 그걸 소유하기 위하여는 거듭난다고 하는 것을 선명하게 알아야 되고 또 그렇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의 여정이다 이 말이지.
그럼 전 좀 궁금한 게 거듭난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 실제로 이렇게 교회에서 특정한 의식도 거치고 이제 보통 그런 걸 한다고 해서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확 바뀌거나 그런 건 또 약간 다른 문제잖아요.
완전히 바뀌어.
어,
우리가 그거를 선명하게 느낌이나 뭐 어떤 체험을 통하여 그 선명하게 바뀌는 거를 경험하는 게 아니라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의 안에서는 완전히 바뀌는 거야. 근데 우리는 그 감각적 체험이 없으니까 누구는 그 감각적 체험을 동반하여 선명하게 느끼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구는 그런 걸 느끼지 못해서 내가 진짜 그렇게 된 건지 안 된 건지 혼란스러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약속 안에서는 선명하게 이루어진 거야.
음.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는 역사가 있다 이거지.
사실 성경의 그런 내용들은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신학을 했고 이제 그러한 책들이나 공부를 많이 했지만 솔직히 좀 그냥 비유 같거든요. 그냥 은유 같고 사실은 뭐 그냥 뜨거움 같은 어떻게 보면 적절한 단어로 그냥 넣으신 느낌 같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솔직히 해요.
그렇지.
이게 정확히 어떠한 것을 말씀하신 거다라고까지는 생각을 안 하게 되거든요.
교회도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거야. 신학도 그렇게 가르쳐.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심을 놓치고 있는 그들의 확신이지 하나님의 확신은 거듭남이 피해갈 수 없는, 또 인간을 걱정하셔서 그 거듭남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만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하신 뜻이다 이거지. 이게 우리에게 가리워졌을 때, 감춰졌을 때 신비인데, 이건 우리에게 알라고 하나님께서 그 신비한 의도를 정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걸 알고 깨닫고 그렇게 순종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길 바라시는 거라고. 그러면 또 왜 우리는 물로 나야 되고 왜 성령으로 나야 될까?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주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갖고 숨을 내쉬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뭔지 알아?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야. 얼마나 그게 중요한 일이었으면, 뭐 얼마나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결론의 일이었으면 그 부탁을 하셨을까? 그 부탁이 우리에게 가지고 오는 그 의로 말미암는 영화로움은 무엇이길래 하나님은 부활하셔서 첫 번째 우리를 만나신 다음에 일성으로 그걸 말씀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 거지. 내가 이제 늘 말하는데 이건 인간의 한계 때문에 그 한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야. 당신의 능력을 동원하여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 근데 그 신분이 변화된다 그럴 때 영화로운 신분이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가장 소중한 신분이 되길 원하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소유한 자로 우리가 완성되길 바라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죄인이라 그러잖아, 죄인. 인간의 의지는 하나님의 영화로운 의의 약속을 불순종하게 돼 있고 의심하게 돼 있고 믿음 안에 자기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는 위기의 의지 앞에 있는 거야. 여기서 이제 우리 확신을 쫓아갔을 때 그걸 죄라 그랬잖아. 이건 인간에게는 필연적으로 도사리고 있는 위기란 말이지. 하나님의 의의 약속을 우리 의지 앞에 계명으로 주셨다고. 근데 이거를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는 우리 의지에 달려있다 그랬잖아. 근데 인간은 이 의지의 자유 때문에 마침내는 그 말씀을 의심하고 자기 확신으로 떠내려가는 결과가 초래되는데 그걸 죄고 사망이라 그랬다고.
그러니까 뭐 전적 타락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정욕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약간 의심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렇지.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완전한 인간이었던 아담이 마침내는 그 손을 들어 선악과 열매를 따먹게 되는 필연에 우리 인간의 약점이 있다고, 한계가 있다고. 하나님 이걸 해결하시려고 그러는데 그걸 해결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물로 거듭나야 된다 이 말이야. 물로 거듭난다는 게 뭐냐면 침례받음으로 거듭난다 이 말이지. 그 침례의 의미가 뭐냐? 예수께서 우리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나오신다는 거거든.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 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 대속의 능력이라고. 그건 우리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은혜의 방법이다 이거지. 요걸 은혜라 그러는 거야. 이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거라고. 이 은혜는 저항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왜 저항할 수가 없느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일방적으로 모든 사람의 죄를 지고 죽으신 거야. 만인 속죄하셨다고. 그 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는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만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영원한 약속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아빠가 알아서 해줄게 하고 그냥 후다닥 처리해버리신 거죠.
예수를 보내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고. 그래서 대속의 죽음을 우리가 힘있게 되면 거기 연합하는 거잖아. 그럼 뭐가 돼 우리가? 그 대속의 죽음을 은혜로 받지 않았을 때 우리는 뭐였어? 죄인이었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대속받았잖아. 그럼 죄인이 아니야.
죄인은 아니죠.
의인이잖아. 의인으로 거듭나는 거라고. 물로 거듭난다는 거는 예수의 죽음과 그 부활하심에 연합하여 우리를 대신 죽으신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받은 거라고.
그러니까 우린 이미 그 의인이 되는 그걸 받은 거네요.
그렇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거듭나진다고. 어떻게 거듭나지냐? 죄인에서 의인으로 거듭난다는 거야. 그럼 성령으로 난다는 건 뭐냐 이거지. 죄인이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다는 얘기야.
아, 그쵸.
예수란 이름은 저희 백성의 죄를 대속하시는 자의 이름이다 이 말이지. 예수란 이름이 그래요. 그리스도란 이름은 뭐야? 우리를 성령으로 인치시는 이시다 이 말이야. 기름 부으시는 자다 이 말이지. 메시아시다 이 말이에요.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다는 얘기야. 그 성령으로 거듭나면 우리가 뭐가 돼? 자녀가 된다 이거지.
그러면은 조금 쉽게 이해를 해보자고 한다면은 과정은 과정이잖아요.
그렇지.
침례 다음에 성령을 받는 과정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볼 수 있네요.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게임이라고 치면 예, 1차 전직을 하고 그 다음에 더 높은 단계인 2차 전직을 하는 것이 당연한 서순이겠네요.
단계야 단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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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죄인은 성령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죄인이라고 모든 사람이. 그 죄를 해결하시는 방법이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복된 거야. 죄인에서 의인으로. 그 죄인으로 회복된 그들의 신분을 뭐라 그래? 백성이라 그런다 이 말이지. 마치 저 애굽에 우리가 끌려갔잖아. 자기 스스로의 그게 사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야곱부터 그 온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아, 네네네.
그게 영화로움인지 알고. 그러나 곧 노예가 돼가지고 영원한 죄 아래 신음하는 자의 처지같이 전락해버렸어요.
음.
마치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죄의 신분이 되어서 노예처럼 사는 거랑 똑같이 됐다고. 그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끌어내신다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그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죽음이 피해가고 나서 그들이 광야로 탈출하는 거야. 그때 어디를 건너? 홍해를 건넌다고. 홍해. 홍해를 건너니까 애굽의 군사들이 추적하다가 마침내는 그 추적을 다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나서 그들이 홍해를 건너 광야로 갔을 때 마침내 그들이 다시는 위협받지 않는 자유자가 됐다고.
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렇지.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자유자가 된 거야. 그래 대신 죽으신 그분의 죽으심과 그 피로 말미암아 자유자가 됐다고.
이것도 뭐 언젠간 다룰 내용이겠지만 목사님께서는 사실 출애굽기만큼 예수님을 잘 표현한 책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우리 유대인들이 이제 애굽의 종이 돼서 이제 그 물을 지나감을 통해서 종이었던 자가 자유가 됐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을 우리가 침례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홍해에서 물 가운데 다 죽은 자 같이 그들이 걸어갔는데 하나님은 산자같이 그 물속에서 그들을 안전하게 끌어내셨다는 얘기예요.
믿지 않는 자가 교회를 접하게 됐어요.
그렇지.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상태를 어떻게 보면 죄인에서 그래도 나아온 자잖아요.
그렇지.
그런 상태를 침례받은 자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침례는 예수님의 은혜에 연합하는 거예요.
네.
대속의 죽음에 연합하는 거라고. 그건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거야. 누구에게나 주신 거라고.
그럼 모든 사람은 사실상 침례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대속받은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의해서 이제 그 죄의 종노릇할 이유가 없어요. 자유자인 거야. 근데 본인이 자유자인지를 몰라. 자기의 죄 때문에 예수께서 대신 죽으신 걸 모른다고.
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어린 양의 피를 의지하여 그걸 침례처럼 지나서 홍해를 건너서 나갔잖아. 자유자가 됐잖아.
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야. 그 전에는 누구의 백성이었어?
애굽에.
애굽의 백성이었다.
아, 이게 딱 맞네요.
종이었어. 종, 백성도 아니고. 죄의 종이야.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그 은혜에 연합하여 자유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더라 이거지.
아,
그들이 이 세상을 광야처럼 지나더라 이거지. 나그네처럼 하나님의 기업이 되기 위하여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거야. 40년을 방황하다가 그들이 요단강 앞에 서는 거야.
음,
그 율법으로 홍해에서 끌어냈던 모세도 그 산에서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끌고 가는 거야.
네. 아, 그쵸.
여호수아란 이름은 예수란 이름이야.
음,
여호수아는 히브리어고 예수는 헬라어야. 똑같은 이름이야. 그 이름, 이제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요단강을 넘어 가나안 땅으로 마침내 들어가는 거라고. 그때 제사장이 법궤를 메요.
아,
거기에는 돌판과 만나와 지팡이가 들어있어요. 삼위 하나님의 현현이 거기 비유처럼 우리 앞에 계시되어 있는 거라고.
아, 그게 또 삼위 하나님과 연관이 되는
그렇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성령이라는 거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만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의미가 되고 또 그건 우리에게 약속이 된 거거든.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만 하는 선명한 약속이었는데 거듭남의 약속이다 이거지.
거듭나서 우리가 완성되어지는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이것이 펼쳐져 있는 것이다 이 말이야.
너무 놀라운 이야기인 건 알겠는데, 자, 홍해를 건너는 것 자체는 우리가 물로 그 생명으로 나아오는 것을 말했다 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 법궤를 지고 가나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그거는 어떠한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야. 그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함께 계시는 거야.
음,
그 성령의 계시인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그 물에 발을 딱 디뎠을 때 그 가로막고 있던 장벽이 물이 갈라지면서 마르는 거야.
음,
거길 건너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러한 그 물속에 들어가는 그것이 우리와 하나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 그 절망의 한계의 길에 발을 디뎠을 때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그 길이 열리더라 하는 거지.
음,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다 이 말이야. 성령으로 거듭나서 우리에게는 불가능했던 신분이 가능한 신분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로 거듭나는 거야, 그게. 그리스도로 거듭났을 때 우리의 신분이 뭐냐? 하나님의 기업이 됐다 이거야, 우리가. 백성인데 특별하게 하나님 선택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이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은 영원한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얘기야. 그것처럼 우리가 홍해를 건너 요단강을 건넜을 때에는 거듭나는 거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데 하나님의 자녀다 이 말이지. 홍해를 건너는 물로 났을 때에는 죄인이 의인으로 변하는 것이고, 그다음 요단강을 건넜을 때에는 그 법궤를 의지하여 그랬을 때에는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데 그걸 자녀라 그런다 이거지. 그러니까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난다 하는 것은 은혜와 진리로 난다는 말이야. 그게 어떻게 영접되느냐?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거야, 그리스도가.
음.
예수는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성취되는 것이고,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아들의 생명으로 우리를 인치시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이름이다 이거지. 애굽에 노예되었던 우리가 그 노예에서 탈출하게 되는 것이 홍해고, 그래서 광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 광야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영원한 아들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가나안이더라 이거야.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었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가 되었다는 얘기거든. 이게 거듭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 인간은.
그 이제 성경 속에 숨겨진 침례나 이제 성령에 대한 것들은 사실 너무 납득이 됐어요. 아, 그래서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있었구나.
그렇지.
그래서 아, 그것이 우리에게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다는 알았는데, 그러면 사실 가장 실질적인 문제가 있죠. 이거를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걸 받을 수 있냐의 문제인데, 사실 지금 교회에서는 어디는 성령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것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또 방언 문제나 뭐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그치.
그리고 또 어디는 이 성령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모호하게 답하는 것도 사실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사실 침례는 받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미 그 의미가 우리에게 이루어졌으니까.
그러나 침례는 그게 하나님의 영원한 계명이었음을 우리에게 기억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 이제 성찬처럼.
성찬도 그렇고 침례도 그렇고 너희가 이것을 받음으로 우리의 영원한 목표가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 확신하는 거고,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에 연합하라는 것이고 은혜와 진리에 연합하라는 것이고 그분의 대속의 죽음과 또 부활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성령에 연합하라 이 말이야. 거기서 거듭나라 이 말이거든. 그게 영원한 계명인 걸 알고 거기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다 하는 것에 대한 확인이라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성령은 어떻게 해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약속하신 거야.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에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야. 우리를 보증으로 주시는 거야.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우리 안에 당신의 생명으로 연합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따라오시는 거다 이거지. 약속은 믿고 소망할 때에 우리에게 그 약속이 성취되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성령을 사모해야 된다 이 말이지. 소망해야 된다 이거야. 구하여야 된다 이거지.
음.
왜 구해? 내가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최고의 사랑입니다야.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의입니다 하고 그걸 내가 바라고 소망해야 된다고. 그 바라고 소망하는 믿음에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시켜 주는 거예요. 믿음을 초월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다른 방법은 어떤 것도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성령은 확실히 존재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니, 성령, 그럼 당연하지. 우리가 지금 성령 문제가 나오는데 왜 삼위가 되셨느냐 하는 문제가 나오잖아.
아, 그렇죠.
의를 위하여는 필연이란 얘기야. 성령이 나오셔서 우리 안에 임하시려고 삼위가 되신 거야. 저 멀리 계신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와 아들 보좌에 계신 하늘에 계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능력이 뭐냐? 오직 성령으로만 우리에게 나오실 수 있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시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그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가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약속 아래 있는 것이다 이 말이지. 그걸 성취하려면 성령이 나오셔야 돼.
그래서 성령으로 존재하시는 거야.
사람들이 결론적으로 징검다리가 다루는 내용들은 기존 교회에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그렇게 보면 안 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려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성경에 당연히 성령 나오고, 뭐 우리 교회에서도 당연히 성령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합니다. 그거 너무 별 문제 아닌데 자꾸 이렇게 괜히 꺼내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요즘 교회에서는 이 성령이 왜 문제를 이렇게 삼고 있는 건가요?
성령을 받는다 그러면 이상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무 비이성적인 것 같으니까.
성경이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거야. 인도하심, 인치심, 이게 의미를 모르는 거야 지금. 지금 성령을 받는다 그러면은 그건 오해라는 거야. 성령은 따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절로 주신다는 거야. 우리가 이제 은혜로 믿음을 얻는다 그랬잖아. 우리는 은혜가 믿음을 얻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 우리는 은혜를 대속의 죽음이라고 얘기한다고. 그 대속의 죽음을 힘입어 죄인에서 죄를 해결했으니 너희 의지가 얼마든지 의를 선택할 수 있다.
맞아.
믿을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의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교회는 은혜를 그렇게 보지를 않아요. 대속의 죽음이라고 보지를 않고 성령의 감동하심이라고 보는 거야, 이걸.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하여만 전적 타락하여 죽었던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기능이 회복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이게 뉘앙스가 사실 굉장히 큰 거죠.
믿음으로 거듭났는데 무슨 성령으로 또 거듭나냐는 얘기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항목을 이미 사용해버렸다고. 그러니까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걸 다른 절차로, 다른 약속으로 받아들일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은혜로 거듭난다는 말이 있잖아, 그지?
네.
대속의 죽음으로 거듭난다는 거를 여기다가 갖다가 성령을 써버렸어요.
이 세상이 그냥 인간이 정해놓은 그 정립들을 이제 메꾸고 그냥 어떻게든 사용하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그 성경의 이야기를 굉장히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얘기를 꺼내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뭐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건 또 뭔 소리예요?
믿음이 우리에게 이루어졌을 때 이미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너가 믿은 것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벌써 말 자체가 약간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말이 안 되잖아요.
너희가 은혜를 믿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걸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그걸 성령이 하신다고 얘기한다고. 성령이 아니고는 믿을 수가 없대. 근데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 사도행전 19장 2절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 지방을 전도를 하면서 갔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을 만났다고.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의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다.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셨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렇지. 자, 여기 이제 뭐라 그래? 제자들을 만났다 그랬지? 이미 믿고 있는 제자들이야. 믿음은 그들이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자까지 되었어요.
그렇죠.
아니, 성령을 받지 않았을 때도 믿음은 다 이루어져 있는 거라고. 소유되어 있는 거예요. 의인은 되었다 이거지. 죄는 해결했다 이거야. 그래서 애굽의 종노릇 하던 데서 너 자유자가 되어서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힘입은 자를 말하는 거예요. 죄를 벗은 자라고. 그때에 그들이 자유자가 됐다고. 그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 믿을 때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했더니 아니 성령은 들어본 적도 없고 우리는 알지도 못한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니 믿었는데 성령은 받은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그건 성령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그 은혜가 성취된 거를 믿음으로, 믿음은 가능한 거야. 근데 죄인이 의인으로 거듭나는 것은 예수의 은혜에 의해서 거저받은 바 된 것이니까 그 가능하다고. 근데 성령은 너희가 받아야 돼. 믿는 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힘입어 더 영화로운 신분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너희가 물로는 거듭났어. 은혜로는 거듭났어. 너희 진리로 거듭나야 된다 이 말이지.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신다고. 의의 영이에요. 자녀의 영이야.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그러니까 예수의 은혜로 거듭난 자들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나야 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죄인 되었던 자들이 의인이 되었으나 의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야 된다. 우리가 두 번 거듭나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듭나는 거는 예수의 대속의 죽음으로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성령을 받음으로 된다 이거지. 성령 받아야 돼. 그래서 지금 성령 받는다 그러면 이걸 자꾸 시비를 건다고. 자기들은 성령 받은 적이 없는데 그럼 우리 믿을 때에 성령 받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성령으로 됐다는 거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 근데 여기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해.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얘기하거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교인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최고의 계명이야.
영원한 약속이고 복음이라고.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에게까지 거듭남으로 달려가야 될 약속이 정해진 거야. 이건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정해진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얻으셔서 자녀처럼 사랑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라고. 우리가 이 약속을 놓치면 우리는 실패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우리에게 가지고 오는 영화로움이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이 말이지.